안녕하세요. 오일독 채널의 멍상궁입니다. 오늘은 pet aroma therapy 24번째 시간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아이들의 귀 관리를 위한 ear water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려견들에게 귀의 질병은 흔한 편입니다. 다행히 우리 녀석들은 지금까지 귀병을 앓아본 적은 없습니다. 말티즈도 귀가 내려가서 귓구멍을 덮고 있는 견종이라 귀병이 흔한 질병인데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려견들에게 귀병이 흔한 이유는 일자형인 사람의 구조와 달리 L자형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에 물이 들어가거나 습한 환경이 지속되다 보면 귀병이 생기기 쉽습니다. 특히 귀가 덮여 있어 통풍이 잘 되지 않거나 귀 안에 털이 많은 견종들은 더욱 발병하기 쉽습니다. 이에 해당하는 대표적인 견종으로는 코카스패니얼, 닥스훈트, 푸들, 말티즈, 바셋하운드, 비글 등이 있습니다. 물론 모든 반려견들의 귀 관리를 평소에도 잘 해주셔야 하지만 위의 견종에 해당하신다면 항상 귀 관리에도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장 흔한 반려견의 귀병은 겉으로 보이는 외이에서 나타나는데요. 외이는 청각과 평형기관을 담당하는 중이와 내이를 보호하는 형태로 외이의 귀병은 어렵지 않게 치료가 가능하지만 만약 이를 방치하여 질병이 고막을 넘어 중이와 내이까지 문제가 생긴다면 안면마비뿐만 아니라 신경 증상 등 뇌까지 질병이 번질 수 있으므로 귀병이 생긴다면 빠른 치료를 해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외이도귀병의 대표적인 원인은 곰팡이균, 즉 말라세치아와 세균, 진드기 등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각각의 원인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면 첫 번째로 말라세치아는 식물성 곰팡이입니다. 이는 강아지의 피부에 있는 효모균인데요. 어떤 외부적인 자극이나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면 일정 수준보다 과증식하거나 과민 반응하여 나타나는 질병입니다. 강아지가 늘 가지고 있는 균이다 보니 발병하게 되면 귀뿐만 아니라 발가락 사이나 겨드랑이, 엉덩이, 무릎, 팔꿈치 등과 그 외 피부가 겹쳐서 스치는 부위에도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말라세치아는 곰팡이균이기 때문에 사람에게도 옮길 수 있다는 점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말라세치아는 단독으로 발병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 알러지나 아토피 또는 세균성 감염에 의해서 염증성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아이들에게 질병이 발병하면 반드시 병원에 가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셔야 합니다. 반려견 귀병의 또 다른 원인은 귀 진드기, 즉 개선충에 의한 외이도의 감염입니다.
요 경우는 아이들이 산책할 때 풀밭에서 옮거나 산책 시 마주치는 다른 반려견들에게 의해서 옮기기도 합니다. 귀 진드기는 귀지나 귀의 분비물을 먹고 삽니다. 또한 귀 진드기는 외이도의 표피에 알을 낳고 번식하기도 하는데 이때는 엄청난 가려움증을 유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아지들이 발톱으로 긁게 되고 잘못하면 2차 감염으로까지 이어지게 되니 이 역시 빠른 치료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역시도 피부가 약한 분들에게 옮길 수 있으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귀 진드기의 예방 방법은 예방주사나 외부 기생충약을 먹으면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으니 평소에 잘 챙겨주시기를 바랍니다. 귀병 역시도 재발이 쉬운 질병이기 때문에 한번 걸리면 계속해서 신경을 쓰셔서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펫 아로마 테라피로 할 수 있는 반려견의 귀 관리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어 워터와 다음 시간에 소개해드릴 이어 오일입니다. Ear water는 면봉이나 화장솜 등에 묻혀 귀를 닦아내는 용도가 적합하며 ear oil은 귀 속에 넣고 조물조물 해주어 반려견들의 귀를 털어내고 그것을 닦아주는 용도로 사용하시는 것이 적합할 듯 합니다. 요즘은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것이 옳다라고 말씀드리기도 힘들 듯 합니다. 어떤 분은 면봉으로 닦아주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고도 하시고 또 면봉으로 닦으려고 할 때 싫어하는 반려견들에게는 귀 속에 넣어주는 방식이 좀 더 효과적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아이들의 귀털을 뽑아주는 것이 좋다고 했는데 요즘은 2차 감염이 우려되기 때문에 귀털을 뽑아주지 않는 곳도 있습니다. 그러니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런저런 방법들을 소개해드릴 뿐 선택은 함께 생활하시는 반려견들을 가장 잘 알고 계시는 반려인들께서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귀병에 대해서 처음 다뤄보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서론이 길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ear water를 만들어 볼 재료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상층으로 calendula 오일 1g, 두 번째 에센셜 오일로 버가못 한 방울, 카모마일 로먼 한 방울, 팔마로사 한 방울, 세 번째 수상층으로 편백 워터 57g, 네 번째 수용성 보존제 2g 이상입니다. 위 재료는 ear water 60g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입니다. 그럼 각각의 재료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유상층인 calendula 오일입니다. calendula 오일은 infused 오일로 항염 특성과 상처 치유 특성이 있어 잘 낫지 않는 상처, 궤양, 정맥류와 타박상에 유용하며 발진과 특히 튼살이나 갈라진 피부 등의 피부 문제에 효과적이고 습진을 치유하기 위한 훌륭한 베이스 오일입니다. 즉 건조한 피부를 부드럽게 하고 피부 염증, 상처 치료 등에 좋으며 여드름, 염증 피부, 습진, 농가진 부어오른 피부 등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에센셜 오일입니다. 이번 ear water를 만드는데 제가 선택한 오일은 버가못, 카모마일 로먼, 팔마로사입니다. 그럼 첫 번째로 버가못 오일입니다. 버가못 오일은 상처, 헤르페스, 지성피부, 탈취 효과, 습진, 건선치료, 바이러스 활동 억제에 효과적인 오일입니다. 또한 상습적이고 반복적인 감염 피부 질환에 적용하면 효과적인 오일로 항곰팡이제로도 사용됩니다. 즉 곰팡이성 질환에 피부 전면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귀의 감염 증상에도 효과적인 오일입니다. 발양적인 측면으로는 심신의 안정과 긴장, 걱정, 두려움에 도움이 되며 불안을 가지고 있거나 샤이한 성격이거나 겁쟁이, 스트레스 제거에 적용하면 효과적입니다. 또한 식욕조절 효과와 결합되어 있는 버가못의 항우울 특성은 신경성 식욕부진과 같은 섭식장애 치료에도 적용하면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로 카모마일 로먼 오일입니다. 카모마일 로먼 오일은 진통, 소염, 방부, 항경련, 살균, 구풍, 소화, 통경, 해열, 진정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귀의 관리에서 카모마일 로먼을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귀 감염의 직접적인 치료보다는 귀병으로 인한 통증 관리도 병행으로 해주시는 것이 좋기 때문입니다. 귀병으로 인한 통증 관리도 병행해 주시면 좋기 때문입니다. 카모마일 로먼은 엔젤 에스테르 성분으로 인한 진정, 항염증, 진통에 대한 효과가 큰 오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모마일 로먼 오일은 신경성과 연관된 근육통에 도움이 되며 두통, 편두통, 신경통, 치통, 귀의 통증에도 효과적인 오일입니다. 발양적인 측면으로는 진정시키고 평온하게 해줍니다. 특히 불안, 스트레스를 경감시키는 데 효과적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양을 사용하시면 반려견들이 침체될 수 있으니 이 점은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숙면이 힘든 반려견들에게 적용해도 효과적이므로 귀의 가려움이나 통증으로 잠 못 드는 아이들에게도 효과적인 오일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오일은 팔마로사 오일입니다. 팔마로사 오일은 항박테리아, 항바이러스, 항세균, 항감염에 효과가 있는 오일로 재생 효과가 좋으면서도 열이 많이 나는 증상에 적용하면 좋은 오일입니다. 또한 만성 피부질환 및 곰팡이성 피부질환에 유용한 오일이기도 합니다. 귀에 습하고 민감한 증상에 적용하면 수렴 효과와 피부 스킨케어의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발양적인 측면으로는 감정을 가라앉히지만 고무시키는 효과가 있으므로 스트레스, 침착하지 못함, 불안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에센셜 오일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재료는 수상층인 편백 워터입니다. 만약 편백 워터가 없으신 분들은 정제수를 사용하셔도 무방하고 라벤더 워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편백워터는 편백나무의 잎과 가지를 이용해서 에센셜 오일을 추출하는 과정에서 생산되는 워터로 피톤치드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피톤치드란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피톤치드는 숲속의 식물들이 만들어내는 살균성을 가진 모든 물질들을 통틀어 지칭하는 말로 식물을 의미하는 피톤과 살균력을 의미하는 치드의 합성어입니다. 이 말은 즉 편백워터는 항균, 살균의 효과가 있는 오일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재료는 수용성 보존제입니다. 수용성 보존제는 제가 몇 번 소개해드렸다시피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넣으신다면 대부분 총량의 최소 2% 이상 넣어주셔야 하므로 오늘 만들 제품은 수상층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수용성 보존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천연 쇼핑몰에 가시면 판매하고 있으니 원하시는 제품을 구매하셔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넣지 않으시고 작은 양을 만들어 냉장 보관하시고 빠르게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재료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오늘은 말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만드는 영상은 다음번 ear oil을 소개해드릴 때 ear oil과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ear 제품을 처음 소개해드리다 보니 영상이 길어져서 오늘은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ar water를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제가 소개해드린 재료를 순서대로 넣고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유상층인 calendula 오일을 용량대로 계량해줍니다. 두 번째로 에센셜 오일을 용량대로 넣어준 후 잘 저어줍니다. 여기에서 잠깐 말씀드리자면 올리브 liquid를 넣으실 분들은 요 타이밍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올리브 liquid는 유상층의 2배를 권하고 있으므로 만약 넣으시는 분들은 올리브 liquid 2.3g을 넣고 잘 저어줍니다. 세 번째로 수상층인 편백워터를 용량대로 넣고 잘 저어줍니다. 만약 올리브 liquid를 넣으신 분들이라면 편백워터는 54g 정도만 넣어주세요. 총량이 60g이므로 올리브 liquid의 양만큼 수상층에서 빼주셔야 합니다. 즉 어떤 재료를 넣고 뺄 때 총량을 수상층을 조절함으로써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존제를 넣으실 분들은 보존제를 용량만큼 넣고 잘 저어주시면 완성입니다. 만약 보존제를 넣지 않으실 분들은 역시나 편백워터를 59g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만드는 방법을 마치겠습니다. ear 제품은 뾰족 용기를 사용하시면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리 방법 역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강아지용 면봉이나 화장솜을 작게 잘라 ear water를 충분하게 적신 후 강아지의 귀에 넣고 잘 닦아줍니다. 귀 세정을 해주는 횟수는 주 1에서 2회가 적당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강아지의 귀는 L자형 구조로 되어 있으므로 강아지용 면봉이나 화장솜을 깊숙하게 넣어주셔도 아이들이 다치지 않으니 걱정 마시고 깊이 넣어주셔서 닦아주시면 됩니다. 한 가지 주의사항은 면봉을 사용하신다면 가능한 강아지용 면봉 사용을 권해드립니다.
사람용 면봉은 귀 점막에 상처를 낼 수 있으므로 좀 더 부드러운 강아지용 면봉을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약 귀에 면봉이나 화장솜을 넣는 것을 너무 싫어하는 반려견이라면 다음 시간에 소개해드릴 이어 오일을 이용해 목욕 전에 귀 안에 넣어 조물조물 해준 후 목욕과 함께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귀에 대해 처음 이야기하다 보니 생각보다 영상이 길어졌습니다. 다음 시간에 오늘 못다한 이야기가 있다면 보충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